잠실 경기장을 바라보는 뷔, 과연 무슨 생각을 하고 있을까요? 방탄소년단의 Life Goes On 뮤직비디오가 공개되었습니다. 이번 앨범의 뮤비와 가사 속에서는 코로나십구로 인해 예상치 못한 변화와 갑작스러운 혼란을 마주한 청자들에게 위로의 메시지를 남기는 방탄소년단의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한번 함께 해석해볼까요? 뮤직비디오가 시작되자마자 마스크를 벗는 뷔, 집안에서 무언가를 그리워하는 듯 밖을 바라보는 정국, 오래된 외출로 인하여 먼지 쌓인 자전거를 바라보는 알엠의 모습이 보입니다. 시간이 흘러 저녁이 되고 추억에 담긴 듯한 표정으로 무언가를 바라보는 방탄소년단의 모습 또한 보입니다. 그러다가 화면 전환이 되며 방탄소년단이 궁극적으로 그리워하고 바라는 행복한 장면들이 펼쳐집니다. 뮤비의 끝부분에는 방탄소년단의 현재가 나옵니다. 진이 눈을 감고 화면이 전환됩니다. 코로나로 인해 아미들을 직접 만날 수 없는 그 누구보다 아미들 앞에서 무대를 하고 싶을 방탄소년단의 모습이 나옵니다. 소중하고 행복한 무대를 하는 방탄소년단의 모습이 보이네요. 코로나로 인해 많이 달라진 우리의 일상. 팬과 가수는 서로를 바라보지 못합니다. 이에 방탄소년단은 이번 앨범에서 아미를 향한 그리움, 감사, 사랑을 듬뿍 담은 것 같습니다.